우리는 말모이를 봤어, 그치? 방금?
네. 네, 선생님.
아니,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그러니까 나 잘 모르겠어.
첫 번째 그럼 인물에 대해서 한 번씩 말해볼까?
그래, 우리.
아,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좋아. 일단 윤계상 씨. 대표.
대표.
거기서 성함이.
류정환?
류정, 뭔가 약간 류정환. 스컬모이.
어, 류정환 씨야.
그러면, 류정환 씨.
류정환 씨.
아빠가 친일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혼자서 자기 사는 게
약간 멋있는 사람이지.
진짜 멋있어.
멋있는 거.
어.
아까 츤데레. 아까 말한 거 약간.
그치, 맞지. 그 순이한테는 착한데 순이 아빠한테는 되게 각박한.
음. 애한테 잘하잖아. 아이한테 잘하잖아.
근데 그 각박해진 이유가 있잖아.
그치.
어, 맞아.
그치, 그렇긴 하지.
아무래도 소매치기니까. 내가 소매치기 당했으니까.
그리고 그때는 이제
영정사 이렇게 해서
그 조선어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그런데 원고를 소매치기 당했으니까 경찰서에 불려갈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으니까 좀 더.
맞아.
아, 그치.
아니, 그게 그리고 그거잖아.
살 떨리는 거. 생각하면.
사투리를 알아야 돼서 사투리를 알.
맞아. 야, 그 당시에도 사투리에 그 조선어만 안 만들어졌을 시기. 그러니까 다 이제 원고가 다 제시가 됐는데 사투리만 이제 표준어를 정해야 됐으니까.
응.
그렇긴 했지.
일단 소매치기.
소매치기.
그치, 소매치기. 난 소매치기 베개가 제일 중요하지. 베개.
근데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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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펐어.
아, 아니 이건 되게 벌써부터 슬프면
너무 슬펐어.
처음에는 이제 그분 이름 뭐지? 훔친 사람 이름?
유해진.
아니
그치, 유해진 씨.
아, 거기서?
유해 거기
거기서?
김판수, 김판수.
김한수 맞아.
가게에 아마
김한수 씨.
김혜진 씨가 이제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약간 소매치기를 하는 그런 잘못된 직업을 갖고 있었지.
맞아.
근데 이 윤계상 씨를 만나고 약간 악연으로 만났지만
최고 아니 말 왜? 여기 편집 꼭 해줘.
끝이겠습니다.
그 사람이 데리고 오잖아. 그 김판수를 조 선생님이 데리고 오고 나서 이제 다들 약간 처음에 약간 기피하는 느낌이었는데 이게 그 김판수 말을 너무 잘해서 약간 호감을 얻잖아.
조선생. 그 뭔가를 전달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김판수를 데리고 왔는데 소매치기 때문에 편견이 있으니까
어.
그치.
그치, 아무래도.
다들 처음에는 안 받아들여도 했었지.
근데 그 정도면 착한 편 아니야? 아까 그래도 유튜버들 대단한 거였네.
그러니까.
우리 너무 이 종이 쪼가리 하나에 의존하고
맞아. 심지어 이것도 제대로 적히지도 않았어.
귀여워.
삭제.
박수 치고
갑자기 너네 같으면
너네 같으면 그 민징우 씨가 지금까지 조선어학회가 한 그거를 다 일러 바쳤는데 그게 아내를 살리기 위해서 한 거였잖아.
그치.
근데 너네 같으면 어떻게 할 건지.
그치, 그치. 근데 나였어.
나였어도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내가 보니까 그 사람 심정 되게 착한 것 같거든. 일단 저도 뭐 친애를 할 것 같아요. 아내 때문에 아내가 협박하는 상황이고 아내를 위해서 나도 정보를 빼낼 것 같다.
난 오히려 안 빼낼 것 같은 게 친해 우리 팀 아니니까 상대 팀이니까 그 사람 말 애초에 안 믿고 내가 보이는 것만 믿겠다 해가지고 정보를 빼내지 않고 나중에 아내를 위해 찾아가거나 그런 그 생각을.
나도 약간 그런 생각. 아내가 아직 살아있는 걸 보고 나서 이제 뭐 어떻게 하던가 할 것 같아.
우리 둘이 친해빠져.
<laughs>
나도 의심 먼저 했을 거야. 나도 이 생각 계속 하고 있어. 의심 먼저 했을 것 같아.
나도 의심 계속 하다가 <laughs>
나도 뭔가 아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상황 같은 걸 먼저 보고 나서 나쁜 짓을 당했다고 하면은 친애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제일 기억 남는데 그 유해진이 소매치기를 하고 그 가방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그 베개를 갖고 튀는데 그 나중에 윤계상이 그걸 복선으로 해서 베개를 하는 그 장면이 기억이 남는다. 베개를 이제 베개가 그 사람들이 쫓는 그런 물건인 것처럼 했다가 내가 이 베개 없으면 잠을 못 자요. <laughs>
잠을 못 자요.
그거 들고 그 튄 게 그거 아니었어? 사투리 모아놓은 거?
맞아 맞아. 말모이 했던 거. 원고.
어, 원고.
그 김판수가 그 술 마시고 나서 땡판 뿌려가지고 구해서 왔는데 사과하려고 민들레 꽃말 말해주는 거.
덕진이랑 순이 이름 장면 알려주는 게 일본 때문에 성을 바꾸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김판수가 덕진이랑 순이 이름을 어떻게 지어지게 됐는지 알려주는 장면인데 덕진이가 그 나라의 제일 계급이 높은 사람의 이름이었는데 그것처럼 덕진이가 승승장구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덕진이라는 이름을 지었다는 걸 알려주는 장면.
여자들을 모으려고.
극장에 그 뭐야 김판수가 일하는 극장에 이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독립에 관련된 이제 일을 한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일본 그 사람들을 속이려고 극장 일을 하는 척 하고서 나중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명함 같은 걸 나눠주면서 이제 밤에 모이자 해가지고 그 말모이를
따로.
똑똑한, 정말 똑똑한 장면이야.
그래서 여기 결국 들키잖아. 그 영화관에서 결국 들켜서 원고를 갖고 튀다가 결국 김판수가
김판수가 못 넘겨줬잖아.
뭐더라?
김판수가 그 우체국에 숨겨놨다가 나중에 발견하게 되잖아.
우체국에 혼자 죽잖아.
그치.
정말 주인공이.
그리고.
<laughs>